제이예식 다음 목요일입니다. 삼월 삼일이고요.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 사순 시기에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당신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예수님께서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는다고 하는 것, 이 예수님의 이 고난과 고통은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통을 체험하지 않습니까? 삼 년 전에 부시화열로 호주가 정말 불덩이에 있더니 또 삼 년째 코로나의 이런 바이러스로 또 영향을 받고, 또 작년 여름부터는요, 지금 사 개월째, 아니 오 개월째 또 물폭탄을 맞아서 지금도 어, 브리스번이라든가 또 여기 엔에스더블유 북쪽이라든가 또 댐도 수위에 올라가 있고 정말 많은 고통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이러한 인간의 고통은, 인생의 인간 고통은 바로 예수님의 고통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중요한 열쇠를 제공하는 것이죠. 우리도 역시 예수님의 고통에 참여하는 겁니다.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말씀을 하사 당신의 이런 고통과 수고수난 후에 되살아난다, 부활한다는 그런 희망을 전해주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여기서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을 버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우리 내 생각과 내 마음을 포기하는 것, 내 마음을 내려놓는 걸 얘기해요. 내 마음과 내 생각은 바로 내가 버려야 할 그러한 일종의 우리의 그릇된 생각과 또 불편한 감정을 내려놓으라는 것이죠. 자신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몸, 혼, 영의 단일체로서 인간 안에 있는 혼, 마음과 생각을 버리고, 왜냐하면 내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마음과 생각은 내가 아니에요. 나를 형성하게 하는 중개자지요.
몸과 몸과 영이 만나야 되는 그 중간 지점에서 생각과 마음은 나를 중개하기도 하지만 영과 몸을 만나지 못하게 방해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영혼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생각과 마음, 특별히 완고한 마음, 상처받은 마음, 생각, 깨끗하지 못한 더러운 생각, 나쁜 생각, 이런 것들을 과감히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바로 사랑을, 사랑을 회피하지 말고 내 가운 중심에, 인간 존재 중심에, 의식 중심에 현존하고 있는 사랑을 짊어져라는 겁니다. 사랑을 짊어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사랑을 짊어지기 전에 많은 두려움들, 모든 형태의 두려움, 다시 말하면 모든 형태의 두려움은요, 너무 많은 미래의 불안이라든가 미래의 불만, 긴장, 스트레스, 걱정, 이런 모든 것들 때문에, 그리고 충분하지 않은 바로 내 존재로 인해서, 충분하지 않은 내 존재 인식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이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두려움을, 두려움은 상황이 아니라 생각이기 때문인 것이죠. 두려움은 상황이 아니라 상처받은 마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정말, 아, 변화, 다시 말하면 두려움을 알아차리는 그 순간이 바로 내가 변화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변화의 욕구가 생긴 다음에 이러한 알아차림을 잘 관리하고 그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있어요. 나를 들여다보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영혼 돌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 자신을 잘 버리기 위해서는, 그리고 내 십자가라고 하는 사랑, 내 존재 중심에 있는 잃어버리지도 않고 잊을 수도 없는 사랑을 잘 짊어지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늘 제가 지금 말씀하는 오 분 말씀 묵상, 그리고 삼 분 마음을 흐르게 하는 숨기도. 제가 계속해서 두 가지를 매일 업데이트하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 오 분 말씀 묵상 기도와 삼 분 마음을 흐르게 하는 숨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힘을 가진, 갖는다는 것을, 에너지를 갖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생각 멈춤인 것이죠. 오 분 말씀 묵상을 들으면서 내 생각을 멈추는 거예요. 내 생각을 멈추는 것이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의식적으로 숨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내면의 에너지가 움직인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제 십자가를 진다는 것, 사랑을 짊어진다는 것, 회피하려는 유혹도 존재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럴수록 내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고 내 영 속에 깊이 들어가 있는 사랑과 내 몸 속에 깊이 들어가 있는 또 몸의 사랑 charity, 봉사와 영의 사랑 아가페, 이 두 개가 잘 만나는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 사랑을 잘 질 수 있는 사순절이 되기를 축복하고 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여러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